자, 이번에는 사라예보에 있는 맥도날드를 왔습니다. 맥도날드 흔하고 흔한데 왜 왔냐? 보스니아에는 맥도날드가 딱 4개밖에 없대요. 그리고 사라예보에는 1개밖에 없고. 한번 먹어볼게요, 오랜만에. 네, 내부 분위기는 약간 좀 카페처럼 생겼는데, 이 보스니아 현지인들이 말하기로는 왜 보스니아에는 그 맥도날드가 없냐, 4개밖에. 제가 물어봤더니 그 인스턴트 그 패스트푸드를 안 좋아한대요. 워낙 천연 그 고기와 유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에는 사람이 많다고 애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이게 메뉴인데 맨하탄이랑 애리조나가 원래 있는 건가? 저도 모르겠어요. 가격은 1km에 710원, 720원 곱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800원 곱할게요. 맨하탄 그릴 세트를 시켰는데 9마크에 0.5 마크 웨스턴 소스. 나는 아직도 외국에서 애들이 이 소스에 그 돈 추가하는 거를 이해를 못하겠어, 아직도. 네, 이렇게 생겼네요. 네, 잘 먹겠습니다. 특이한 게 음료수만 따로 버리는 통이 없고 그냥 다 버리네요, 여기다. 특이하게 2층은 야외 테이블로 돼 있네요. 야외 테이블로. 네, 오늘 그 사라예보에 하나밖에 없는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어봤는데, 네, 햄버거 맛은 다 거기서 거기다. 네, 그렇습니다.